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이제 사 주차. 아, 지난주에도 금리에 대한 공부를 했었죠. 지난주에 했던 거 잠깐만 리뷰를 하면 채권 가격과 금리는 일 대일의 역의 상관관계가 있다 하는 얘기를 이제 몇 가지 여러 종류의 채권의 예를 가지고 이제 설명을 했고, 금리가 변할 때 채권 가격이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느냐 하는 그 정도가 채권 duration에 의해서 측정이 될 수 있다. 그 duration에 대한 얘기를 또 했었습니다. 오늘은 그렇다면 금리는 어떻게 결정되느냐 하는 얘기를 하는데요. 어, 간단히 에, 진도 나가기 전에 대략적인 설명을 드리면 채권 시장의 수요와 채권 공급이 채권의 가격을 결정을 하지 않습니까? 그죠? 이렇게 결정된 가격과 채권 금리, yield to maturity는 일 대일의 역의 상관관계가 있다. 그러니까 이 채권 가격과 채권 금리는 일 대일의 역의 상관관계가 있다는 걸 배웠으니까 채권 금리가 어떻게 결정되느냐를 알기 위해서는 채권 가격이 어떻게 결정되느냐를 알아야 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오늘 금리가 어떻게 결정되느냐의 얘기는 사실상 상당 부분 채권 가격이 어떻게 결정되어지느냐에 대한 얘기에 그 포커스가 맞춰지게 됩니다. 어, 여러분들을 좀 motivate 시키기 위해서, 뭐 물론 미국의 예지만 우리나라도 뭐 비슷합니다. 어, 과거에 굉장히 금리가 낮았을 때가 있는데 어, 또 보면 굉장히 높았을 때가 있어요. 그리고 다시 또 낮아졌습니다. 어, 우리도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를 겪으면서는 금리가 굉장히 높았었거든요. 물론 여러 종류의 금리가 있지만 전반적으로 금리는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굉장히 높았다가 또 요새는 금리가 굉장히 낮아져 있는 상황이죠. 왜 그럴까? 이해하기 위해서는 일단 여러분들이 asset demand, 이거를 그냥 채권의 수요는 어떻게 결정되는지, 그 다음에 채권의 수요 공급은 또 어떻게 결정되는지, 그래서 채권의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지, 채권의 가격이 결정되면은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운 대로 채권의 가격과 채권 금리 사이에는 일 대일의 역의 상관관계가 있으니까 가격을 알면 금리를 아는 거고 금리를 알면 채권 가격을 아는 겁니다. 그죠? 음.
그럼 왜 근데 에셋이라고 그랬느냐? 에셋은 조금 더 포괄적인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에셋은 직역하면 자산이라는 뜻인데 자산에는 주식도 있을 수 있고 채권도 있을 수 있고 모든 그 어떤 그 risky, 그러니까 통상 그 어떤 위험, 위험 요인을 갖고 있는 그런 어떤 일반적인 자산의 의미거든요. 근데 이 중에 이제 채권도 포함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 일반화시켜서 설명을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일단 자산의 수요에 영향을 미치는, 채권도 자산이라고 그랬잖아요. 채권의 수요와 공급이 있을 때 이 채권 수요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이 크게 봤을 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거를 일반화시켜서 채권에 한정하지 말고 자산 수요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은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봐도 같은 얘기입니다. 하나는 웰스, 웰스라는 건 부예요. 내가 돈이 많아지면 그 많은 돈 가지고 일부는 자산 투자하고 채권 투자하겠죠. 그 채권의 수요가 늘어납니다. 웰스가 늘어날수록. 그 다음에 기대 수익률. 내가 채권 투자해서 돈을 많이 번다. 그러면 채권에 대한 수요를 늘리겠죠. 어. 근데 요거 나중에 여러분 제가 다시 한번 조금 그 혼돈, 여러분 혼돈되지 않, 않도록 강조를 하겠습니다만, 여기에 그 기대 수익률은 얼터너티브 에셋이니까 다른 자산에 대한 상대적인 기대 수익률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자산에 투자하는 것보다 상대적으로 채권에 투자하는 게 더 수익이 많이 날 것 같으면 채권에 대한 수요가 늘겠죠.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리스크. 어떤, 어떤 그 자산이 굉장히 riskiness가 높아요. 그러니까 위험 정도가 높습니다. 그럴 때는 어떨 것 같아요? 물론 아주 그 모험을 즐기는 사람들도 있지만 일반적인 경우는 사람들이 위험을 회피하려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위험 요인이 높을수록 그 자산에 대한 선호도는 떨어졌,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떤 채권이 굉장히 위험한 채권이다 그러면 채권 수요는 떨어진다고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유동성은 얼마나 빨리 현금화가 될 수 있느냐, 그 정도를 나타내거든요. 현금화가 잘 되는 자산일수록 그만큼 매력도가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어떤 채권이 다른 조건은 동일한 다른 자산에 비해서 굉장히 유동성이 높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면 언제든지 현금화 시킬 수가 있다 그러면 유동, 유동성이 높은 거예요. 그러면 유동성이 높은 그런 자산의 경우 수요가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크게 봤을 때 어, 채권 수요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설명은 그 이 기대 수익률 얘기가 나오고 위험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이 현대 모던 파이낸스 이론은 말이죠. 이게 이제 오십 년대 해리 마코비츠라는 사람에 의해서 이제 모던 파이낸스가 시작이 되는데 그 특징이 뭐, 뭐냐면 그 전과 비교를 했을 때 굉장히 그 수학 및 통계적인 툴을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기대 수익률 같은 경우는 여러분 이제 투자론 공부를 하면 보다 본격적으로 공부를 하기 때문에 에, 여기서는 그냥 간단히 맛보기만 보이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게 확률, 확률 통계에서 나오는 그런 어떤 지식, 기대값, 여러분 저 기초 어, 통계나 경영 통계를 배우셨으면 그 저 기대값 구하는 공식과 비슷해요. 어, 그래서 어, 뭐 어떤 엑슨모빌 그 채권이 어, 삼분지 이의 확률로 십이 퍼센트를 얻을 수 있고 삼분지 일의 확률로 팔 퍼센트를 얻을 수 있다 그러면 그 확률을 고려해 가지고 기대값을 구하면 됩니다. 그러면 십 점 육팔 퍼센트. 어, 이런 식으로 기대값 계산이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기대값이 있고 또 뭐가 있다고 그랬어요? 리스크가 있다고 그랬죠. 리스크. 어. 리스크는 위험인데 이 파이낸스에서는 리스크를 측정하는 그 방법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몇 가지가 있는데 어, 그 중에 하나가 통계에서 얘기하는 standard deviation. Standard deviation이 뭐예요? 우리나라 말로 표준 편차죠. 요거 제곱하면은 variance, 분산이 되고 이걸로 표현하는 방법이 있어요. 어, 물론 이제 씨에이피엠 같은 거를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면 그 중에서 이제 베타라고 하는 값이 그 중요한 그 risk measure가 되기도 하지만 일단 여기서는 시작하는 단계니까 위험을 어떻게 측정을 하느냐? 표준 편차, 통계학에서 나오는 표준 편차 가지고 통상, 어, 표준 편차 standard deviation 계산을 합니다.